아주 먹음직스럽게 <laughs> 됐어요. 돼지 불고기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 4큰술, 진간장 2큰술, 설탕 1큰술, 참기름 1큰술, 후춧가루 톡 2번, 생강술 2큰술, 매실청 1큰술, 고춧가루 1큰술. 고루고루 저어줄게요. 이게 돼지고기 한 근에 들어갈 양념장입니다. 저는 파김치를 넣기 때문에 여기에 반만 들어가지만 유치님들은 이거 다 넣으셔야 돼요. 고추장 반만 넣어줄게요. 이렇게 재놓고 이제 야채를 썰어줄게요. 야채를 썰어주는데 양파 썰어줄게요. 이 고추장 불고기에 양파하고 파만 들어갈 건데 저희 사돈이 중국집을 하셔요. 그래갖고 그 대파 농사를 지으셨대요. 농사 지은 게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파 김치를 해서 보내주셨어요. 파 김치를 넣어서 하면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파김치를 넣고선 제가 불고기를 하려고 해요. 파 2대 썰어 줄게요. 반을 갈라주고 4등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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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어주세요. 이렇게 이 고기를 먼저 볶을게요. 불을 중불에 놓고 기름을 3큰술 정도 넣고 볶아줄 건데요. 얘가 예열이 되기 전에 이 고기를 넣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게 달궈진 상태에서 넣으면은 여기에 수분기가 튀어요. 사방팔방 뜨거워져서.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넣을게요. 이 파김치를 안 넣을 경우는 4숟갈 다 넣어야 돼요. 고추장 양념한 거 여기다 다 넣어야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2숟갈만 넣고 지금 양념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불이 뜨겁게 달궈지기 전에 얘를 넣어야 기름이 안 튀어요.
이 고기 자체에서 볶아주다 보면 수분이 날아가고 이제 기름이 몸에서 나와요. 그러다 보면 이게 부들부들해져요. 사돈이 해주신 이 파김치 너무 맛있어요. 직접 파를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해가지고 손님상에 내놓으시나 봐요. 너무 맛있어요. 근데 돼지고기에 이렇게 다 볶은 다음에 나중에 저걸 넣고 저기 양파랑 같이 볶아주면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이제 저 파김치가 아닌 파를 긴 파 2대 정도 그거를 4등분 해갖고 반 갈라갖고 4등분해서 길게 썰어주세요. 지금 이거 길죠? 요걸 길게 썰어주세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볶아진 다음에 그 다음에 야채를 넣도록 하세요. 우리 사돈이 해준 이 <laughs> 파김치가 아주 일품이에요. 진짜 얘가 신의 한 수예요. 여기 들어가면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를 길게 썰어져 있는 거를 토막을 안 내요. 그냥 길게 그대로 이렇게 볶아줍니다. 그리고 다 볶아진 다음에 이렇게 가위로 좀 이렇게 대충 썰면 <laughs> 푸짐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제 다 익어갈 때, 웬만큼 익어질 때 제가 이거를 가위로 자를게요. 이렇게 대충 썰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 양파, 파김치 다 넣어줄게요. 그리고 볶아줄게요. 파김치가 들어가니까 완전히 환상이네요, 환상.
이게 그 전라도 임실의 그 <laughs> 중국집에 나가는 파김치예요. 그 유튜브에서도 떠 있어요. 불맛을 내는 짬뽕으로 유명하고 그런 음식점이랍니다. <laughs> 비주얼이 너무 좋죠? 아주 그냥 색감이고 뭐 또 이렇게 반짝반짝 윤기도 나고 엄청 맛있어요. 아, 침이 넘어가네요. <laughs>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며칠 전에도 해먹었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 돼지고기에서 이렇게 충분히 지금 기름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무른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돼지고기가 좀 푹 익고 무르면 좋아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저희는 물을 좀 더 넣겠습니다. 반 컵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완전히 졸여주면은 끝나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거 싫어하시면은 물 붓지 말고 그냥 졸인 거 그대로 드시면 돼요. 이렇게 국물이 하면은 불고기 덮밥으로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요거를 더 졸여주면 그냥 불고기죠. 맛있겠다. <laughs> 아유, 침 넘어가. 접시에 담아볼게요. 아주 먹음직스럽게 됐어요. 너무 잘 됐어요. 다 만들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고 윤희가 맛을 봐야 되겠죠? 한번 맛을 볼게요.
맛있다. 아까 물 반 컵을 넣었잖아요. 그게 시간을 두고 졸여주니까 부드러워요. 뒷다리살이지만 뻑뻑하지 않고 부드러워요. 맛있다. 뒷다리살은 잘못 요리하면 뻑뻑하거든요. 근데 이거 부드러워요, 되게. 윤이가 이렇게 맛있게 맛을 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